예, 안녕하세요. 여기 이제 밑에 단은 이제 완성을 했네요. 오늘 지금 현재 4시거든요. 요 밑에 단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이건 어저께 완성해 놨었는데 이렇게 완성을 했고, <clears throat> 그 위에 보시면 여기 좀 싸가고 가다가 밑에를 이제 완성을 했기 때문에 요 두 배로 올라가서 이제 저기 480 있는 데까지요. 그렇게 할 겁니다. 오늘 요 부위까지 마무리 짓고 갈 생각이에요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서 각을 조금 더 세웠어야 되는데 제가 좀 각을 좀 눕힌 것 같습니다. 각을 조금 세웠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끝까지 이제 밑에는 마무리 짓고, 오늘 하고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 오거든요. 월요일 오면 위에 올라가서 내려쌓기 할 겁니다. 내려쌓기. 내려쌓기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마감을 할 생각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